비엠더블유가 다음 달 열릴 프랑크푸르트 모터쇼에 앞서 이십팔일 현지 시각 뉴 i3 및 뉴 아이쓰리에스를 공개했다. 배출가스 제로의 친환경 특색을 유지하는 한편 다이내믹한 주행 성능을 개선했다. BMW 뉴 i3 및 뉴 아이쓰리에스는 BMW eDrive 기술을 통한 즉각적인 동력 전달, 효율적인 에너지 효율을 달성했으며 BMW 그룹이 개발한 구십사, 삼십삼 킬로와트아워 용량의 고전압 리튬이온 배터리를 통해 순수 전기 동력 BMW 뉴 아이쓰리에 탑재된 전기 모터의 최고 출력은 백칠십 마력, 최대 토크는 이십오 오 킬로그램 엠이다.
만으로 보다 먼 거리를 주행할 수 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가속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칠 점 삼 초이며 최고 속도는 시속 백오십 킬로미터로 제한된다. 최대 주행 가능 거리는 유럽 기준으로 이백구십에서 삼백 킬로미터, 육십삼 점 일 킬로와트아워이다. BMW 뉴 아이쓰리에스는 최고 출력 백팔십사 마력의 최대 토크 이십칠 점 오 킬로그램 엠의 고성능 전기 모터가 탑재됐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가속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육 구 초이며 최고 속도는 시속 백육십 킬로미터에 달한다. 최대 주행거리는 유럽 기준으로 이백팔십 킬로미터이다. 또한 헤드라이트를 포함한 주간 주행등, 방향 지시등까지 전면부의 모든 조명 기능에 엘이디 라이트가 적용됐으며 전면과 후면 범퍼 역시 재디자인되어 전폭이 더욱 강조되는 효과를 주었다. 역동성이 강조된 뉴 아이쓰리에스에는 탑승 높이를 십 밀리미터 낮춘 스포츠 서스펜션이 탑재됐다. 두 모델에는 모두 획기적인 on-street 주차 정보 on-street parking 서비스, BMW 디지털 충전 서비스, BMW 디지털 차징 서비스, 그리고 개인 이동성 편의 증진을 위한 어시스턴트 서비스인 BMW 커넥티드, BMW 커넥티드 서비스.